방탄소년단 제이홉이 힙합 가수 베키지와 함께 두 번째 콜라보 음원을 발표한다. 동영상 서비스 사이트 틱톡 틱타크가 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의 음원 공개와 동시에 전 세계에서 대대적인 글로벌 프로모션 씨엔에스씨에이치에이엘엘이엔지를 전개한다. 지난해 아이돌 챌린지를 통해 뜨거운 관심을 이끌어냈던 틱톡과 방탄소년단의 두 번째 컬래버레이션인 이번 챌린지는 지난 팔월 전세계 앱 다운로드 일 위를 기록, 글로벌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틱톡을 통해 제이홉의 Chicken Noodle Soup feat. 베키지를 보다 새로운 방식으로 전 세계에 알리고자 기획됐다. 씨엔에스는 Chicken Noodle Soup feat. 베키지의 앞글자를 딴 것으로 씨엔에스씨에이치에이엘엘이엔지는 곡의 중독성 있는 후렴구에 맞춰 안무를 따라하는 것이 특징이다. 이번 챌린지는 음원이 발표되는 이십칠일 오후 한국 기준에 방탄소년단의 틱톡 계정에서 제이홉의 챌린지 영상을 통해 최초 공개될 예정이며 챌린지 기간 내 방탄소년단 멤버들도 영상을 순차적으로 공개할 계획이다. 챌린지는 미국과 영국, 프랑스를 비롯해 전 세계 사십여 개 국가 및 지역에서 동시에 진행되며 제이홉의 Chicken Noodle Soup feat. 베키지를 듣고 제이홉의 댄스를 따라 추는 영상을 샵 씨엔에스씨에이치에이엘엘이엔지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하는 형태로 펼쳐진다. 챌린지 기간은 내달 사일까지이다. 또한 이번 챌린지 시작에 앞서 방탄소년단의 틱톡 계정이 이십오일 공식적으로 오픈됐다. 방탄소년단 계정은 오픈 열세 시간 만에 이백만 팔로워를 돌파하고 사백만 좋아요를 기록하는 등 글로벌 스타로서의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틱톡 계정 오픈을 기념해 게재한 영상을 시작으로 앞으로는 방탄소년단이 틱톡을 통해서도 팬들과의 소통에 나설 예정이다. 한편 제이홉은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미국의 대표적인 라틴팝 가수 베키지와 함께한 Chicken Noodle Soup feat.
베키 지의 음원과 뮤직비디오를 무료 공개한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제이홉이 남다른 팬사랑을 뽐냈다. 제이홉은 이십육 일 방탄소년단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고마워요. 항상 사랑해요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제이홉은 활짝 미소 지으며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그는 똘망똘망한 눈망울에 오똑한 콧날을 선보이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십오 일 정규 이 집 Wings의 타이틀곡 피땀 눈물 뮤직비디오의 유튜브 조회수가 오억 뷰를 넘어 눈길을 끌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내달 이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서울 잠실 올림픽 경기장에서 월드 투어 콘서트 Love Yourself Speak Yourself를 연다. 톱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BTS, 알엠 진, 지민 제이홉 슈가 비 정국의 피땀 눈물 뮤직비디오가 오억 뷰를 돌파했다. 이십오 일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육 년 시월 발매한 방탄소년단 정규 이 집 Wings Wings의 타이틀곡 피땀 눈물 뮤직비디오는 이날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경 유튜브 조회수 오억 건을 넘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팔억 뷰 디엔에이를 비롯해 육억 뷰 불타오르네 Fire, 오억 뷰 Fake Love, Mic Drop Remix, 아이돌, 쩔어, 작은 것들을 위한 시 Boy With Luv feat. Halsey, 피땀 눈물까지 오억 뷰를 넘긴 팔 편의 뮤직비디오를 보유하게 됐다. 이는 지난 팔월 작은 것들을 위한 시 Boy With Luv로 세운 한국 가수 최다 오억 뷰 뮤직비디오 기록을 자체 경신한 것이다. 피땀 눈물은 파워풀한 에너지와 그루브가 돋보이는 곡으로 유혹을 만난 소년들의 갈등과 성장을 담았다. 뮤직비디오는 세련된 영상미와 멤버들의 퍼포먼스가 조화를 이뤄 육 분이 넘는 길이에도 전 세계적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 중에서는 Save Me가 사억 뷰, Not Today Not Today, 상남자가 삼억 뷰, 봄날, 호르몬 전쟁이 이억 뷰, I Need You, Danger, 하루만, We Are Bulletproof 피티 투, Run, Serendipity, Singularity, No More Dream 등이 일억 뷰를 넘었다.